미국 필라델피아의 켄싱턴가 마약거리로 악명이 높은 곳입니다. 대로변엔 펜타닐에 중독돼 몸이 굳은 채 서 있는 사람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마약은 미국의 심각한 사회 문제 중 하나입니다. 한 해에 약물 과다 복용으로 숨지는 사람이 10만 명을 넘어섰고 이 중 80%가 펜타닐 중독입니다.
And as soon as it get in your system, you get addicted to it. And when you don't have it in your system, if you don't break the dependence, you can die.
지난 10년간 펜타닐 과다 복용 사망자는 4배나 폭증했습니다. 펜타닐은 모르핀의 100배, 헤로인보다 50배나 더 강력한 마약성 진통제로 가격이 저렴해 미 전역에서 빠르게 확산 중입니다. 미국으로 들어오는 펜타닐의 유통 경로를 역추적해보면 멕시코 국경 도시에서 중부 시날로아주로 이어집니다. 쿨리아칸은 멕시코에서 가장 큰 마약 조직 중 하나인 시날로아 카르텔의 거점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쿨리아칸엔 이상할 정도로 자동차 정비소가 많았습니다.
They are all over the place. No matter where you go, you're going to find body shops.
And what do they do there?
Well, of course, they fix cars, but wreck cars, but also they do like special jobs.
취재진은 마약 카르텔과 은밀하게 공조하고 있다는 한 정비소를 수소문 끝에 찾아가 봤습니다. 한창 차량을 개조 중인 정비사는 문 안쪽을 세심하게 뜯어내고 있는 중입니다. 작업이 완료되자 다른 작업자가 마약을 가지고 나옵니다. 이 차량은 일명 노새. 차량을 개조해 교묘하게 마약을 숨긴 뒤 국경 검문소를 통과하는 겁니다.
ICE, Meta. Va a la frontera norte de México. De ahí ya no sabemos para dónde va, pero sé que va para allá, para el norte. Controlan a la policía y todo eso. Entonces, por decir algo, uno paga una cuota, pagas una cuota o derecho de piso y ellos ya se encargan de la protección, de la seguridad.
시날로아 카르텔은 펜타닐을 비롯해 코카인, 메스암페타민 같은 마약을 자동차 좌석이나 타이어, 본네트에 교묘하게 숨겨 불법 밀수를 지속해오고 있었습니다. 정비사 알비오 씨는 일주일에 3일은 마약을 숨기는 작업을 합니다. 그는 24시간 카르텔의 감시를 받고 있습니다.
Sí deja más que pintar un carro, sí, sí, efectivamente. Es un poco más de dinero. El riesgo es grande, pero igual aquí el cártel protege a la gente, pues.
시날로아 카르텔은 지난 10년간 마약 밀매를 통해 최소 30억 달러의 수익을 벌어들였습니다. 이 지역에서 비밀리에 펜타닐을 제조하고 있다는 조직. 어렵게 시날로아 조직원과 접촉했습니다. 쿨리아칸 도심의 주택가로 보이는 이곳에서 시날로아 카르텔은 펜타닐을 제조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그 현장을 가보려고 합니다. 조직원은 취재진을 마약 단속원으로 의심해 수차례 만날 장소를 변경했습니다. 2시간 넘게 접선 장소를 3번이나 바꾼 뒤 우리는 도심 외곽의 한 주택가에서 시날로아 카르텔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Voltea, voltea, voltea. ¿Qué te hace la mochila? No pueden tocar nada, no va a salir nada de aquí. Si algo sale de aquí, usted ya no sale.
펜타닐은 극소량만으로도 효과가 강력해 더 쉽게 중독되고 2mg만 복용해도 호흡곤란으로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반면 재료를 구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펜타닐 제조에 필요한 화학 성분은 인터넷을 통해 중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Entonces estamos haciendo el proceso de elaboración y el secado para después aplastarlas, las pastillas, hacer las tabletas M30.
현재 펜타닐과 기타 합성 약물은 49세 미만 미국 성인의 가장 큰 사망 원인이며 그 수요는 해마다 폭발적으로 증가 중입니다. 펜타닐은 시날로아 카르텔에서 독점 제조하고 있으며 한 달에 100만 알 정도 생산합니다. 마약 중독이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자 미 정부는 시날로아 카르텔의 우두머리인 엘차포 구스만을 검거하고 펜타닐 사업에 주력하던 그의 아들 오비디오도 체포, 마약 조직을 강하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Ahorita tenemos nosotros nomás 5 de los, se puede decir, de los 100 que hubiera antes, que sí está estrictamente prohibido hacer ahorita fentanilo aquí bueno, pues puedo decir en todo el país, ¿va? Es algo muy delicado, ahorita nos llegan a agarrar y derechito nos mandan a Estados Unidos.
펜타닐 금지령으로 제조량이 줄었다고 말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시날로아 카르텔 조직원들은 장소를 이동하며 여전히 많은 양의 펜타닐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미국 국경에서도 해마다 기록적으로 증가하는 펜타닐을 압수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마약 시장 규모가 크게 확대되자 마약 조직들은 지역 지배권을 차지하기 위해 멕시코 내에서 납치와 살인 등 잔인한 범죄도 서슴지 않습니다. 반면 미국은 국경 단속을 강화하며 마약이 미국으로 밀매되는 것을 막고 카르텔을 억제하기 위해 직접적으로 군사력까지 투입하고 있습니다.
Car locked down and guarded, Hogan and his team spend 3 hours thoroughly searching the vehicle.
미 의회에선 마약 카르텔을 타깃으로 한 법안도 추진 중입니다. 펜타닐이 국가를 무너뜨린다는 위기감 속에 격화되는 마약과의 전쟁. 그러나 공권력과 유착한 카르텔의 뿌리는 좀처럼 뽑히지 않고 사람들은 오늘도 거리에서 쓰러져 가고 있습니다.